여기는 길 따라서 쭉 가면은 뭐가 나오네요. 겹치는 것도 없고 잘 돼놨다. 응? 애기들은 물놀이 돼버리네. 아직 물에 들어가서 놀기에는 좀 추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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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디렉터 강입니다. 저는 유채꽃밭을 보고 왔잖아요. 그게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좀 약했던 것 같아서 번버리 올라가는 길에 특별한 봄을 느낄 수 있는 지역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혼자 와서 좀 아쉽긴 하지만 자, 저기는 바로 튤립 페스티벌입니다. 공원 규모도 크고 사람도 아주 많네요. 한국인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입장료가 십오 불이나 해요. 어, 성인 한 명에 십오 불. 조금 비싸네요. 좀 돌아다니면서 튤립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저기 저거. 튤립이 아니더라도 이쁜 꽃이 하나씩 이렇게 피어있네요. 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야 화장실을 가든지 말든지 하는데 오줌이 너무 많을 뻔했네. 화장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분홍 색깔 꽃이네. 이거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 어머니들이 항상 추천하는 꽃이죠. 이렇게 저수지 같은 것도 이쁘게 있네요. 튤립 엄청 많이 피어있어요. 가는 길마다 이렇게 하나씩 피어있는데, 와, 이거 혼자 와서 너무 슬픈데? 다들 아이들 손 잡고 놀러 오셨네요. 음, 귀여워.
니 거잖아.
한국인들도 오네. 와, 화장실 없어 보이는데. 조금 더. 어, 화장실 찾았어요. 오, 등산하는 기분이네.
Twelve seconds later.
편한 화장실 마무리 짓고 나왔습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바베큐장도 있네요. 아예 작정을 하고 왔어야 되네, 여기는. 어, 저쪽 보시면 저렇게 정자도 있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야유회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아주 평화로워요, 호주. 여기가 생각보다 높은 지역에 있어요. 호주에서 산이 흔치 않은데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하이킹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조금 더 걸어서 길을 따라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저쪽에도 튤립이 아주 많이 펴 있죠. 사람도 엄청 많네. 음, 춤까지 추시네요. 진짜 이쁜 것 같죠? 여기가 메인인가? 살짝 메인 같은데 조금 더 내려가서 다른 구역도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 좋네 여기. 아, 혼자인 게 너무 아쉬운데? 집 가는 길을 찍을 수밖에 없어서 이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약속을 못 잡았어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저거 이쁘다. 노란색으로 싹 모여있네. 노란색이랑 붉은색 이렇게 장관이죠, 장관. 약간 인생샷 만들어가기 좋은 곳인 것 같은데 이런 다리도 이용하면은 사진 찍기 참 좋죠. 계곡 같은 느낌도 있네. 다리 밑에 이제 물이 쭉 흘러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계곡이 이렇게 있어요. 물소리 때문에 말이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약간 이런 식으로 사진 찍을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사진 하나 찍으시면 자연을 하나 더 담을 수 있는 거죠. 여기는 길 따라서 쭉 가면은 뭐가 나, 나, 나오네요. 겹치는 것도 없고 잘 돼놨다. 응? 애기들 물놀이 돼버리네. 아직 물에 들어가서 놀기에는 좀 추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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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아이고 울어버리네. 저, 저기서 울고 있어요. 아, 아프겠다. <laughs> 또 이렇게 튤립밭이 있네요. 여자친구 사진 찍어주네. 부럽다. 가족 사진도 이렇게 찍네요. 예쁜 스팟이네. 아, 다 좋네, 좋아. 아, 여기가 메인이네. 여러분, 여기가 메인이었습니다. 저기 뒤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음, 사람 많다. 얘는 튤립이 아니네요. 다른 꽃이네. 이 꽃 이름은 뭘까요? 얘 사이에 튤립이 하나씩 섞여 있네. 보라색 튤립만 모아놓은 건가? 색을 하나로 모아놨네요, 이쪽은. 아, 맛있는 냄새 나서 사 먹을까? 뭐지 저거? 아마 이게 터키 음식이네, 터키 음식. 치즈 퍼프. 빵인 것 같죠, 빵? 약간 한국으로 치면 델리만주, 호두과자 이런 느낌인가? 간단하게 치즈 퍼프 하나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Can I pay the card? 아, two percent. Okay. Only three piece, please. Can I take a video in the vlog? Oh, yeah, sure. Thank you. Hello. 한가한 데 가서 앉아서 먹을게요. 앉아서 못 먹겠다, 여기. 서서 먹어야지. 음, 먹어보면 맛있네. 한국에 있는 쌀, 이게 뭐, 빵 이름이 뭐지? 한국 거보다는 훨씬 짜요. 맛있네. 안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네. 여러분, 제가 이걸로 수익은 아직 안 나지만 계속 이렇게 다니고 있으면서 제가 돈을 엄청 쓰거든요. 기름값과 입장료랑 먹을 거 사 먹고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 눌러주셔야 됩니다. 빨리 수익 창출이 돼서 더 즐거운 거, 더 좋은 거 여러분께 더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살짝 호수처럼 이렇게 있고, 저 멀리는 약간 잔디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음, 여기 보면은 또 꽃 냄새도 엄청나요. 아까 차에서부터 올라올 때 냄새가, 음, 오늘 미세먼지도 없음 해가지고 아주 좋은 날씨라고 했었거든요. 꽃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꽃 냄새가. 물고기가 있나? 어? 보인다, 안에. 어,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네. 어, 엄청 많네, 물고기. 물이 깨끗하니까 다 보이네. 물고기가 있을 줄이야. 아, 요즘 또 일 며칠 쉬니까 살이 찌는 것 같아서 지금 운동을 시작하고 있어요. 살 좀 빠진 것 같네. 이틀밖에 안 했지만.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뭐 국기가 하나 있고, 하, 한번 저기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 하, 마지막에 이렇게 말 구간이 있다니. 물을 봤으면 또 슬로모션 하나 찍어줘야죠. 네, 아주 잡기술을 계속 쓰고 있어요. 핸드폰을 산 이후로. 화질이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네 이게. 아, 여기 이쁘다. 저 위에서부터 이제 내리고 있는 거였어요. 저기가 viewing point인가 보다. 아, 위에서 아래 내려보는 거 내려다 봐줘야지 또. 어, 힘들어 씨. 이게 다네 viewing point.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는 viewing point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동전도 엄청 들어있네. 이뻐 이뻐. 다 봤어 씨발. 이제 집에만 가면 돼요. 와, 이쁘다 여기. 이런, 이런 꽃들도 나무에 피어 있습니다. 아, 땀 흘리는 거 봐. 네, 시청자 여러분, 이 영상 즐거우셨나요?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는 대리만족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 퍼스에 계신 분들은 이런 곳이 있다는 거를 제가 지금 보여드렸으니까 꼭 직접 눈으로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쁘지 않아요? 꽃들도 있고 하이킹도 할 수 있고. 그 정보만 더 빨리 알았으면은 친구들이랑 고기 사서 왔으면 진짜 딱이지. 진짜 한국이랑 다른 게 이런 데에서 취사가 되는 게 진짜 재밌지 않아요? 물론 불을 피워서 안 되지만 거기서 먹는 바베큐도 맛있거든요. 특별한 곳이잖아요. 아침 일찍 와서 십오 분만 내면은 계속 놀아도 되니까. 그럼 이제 진짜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